잠시만요. 예, 클랜 배틀 사 주차입니다. 사 주차 첫 번째 경기고요. 워게프렌즈 대 EH 클랜. 일단 빨간색 휴먼이 웨스트 마초, 파란색 오크가 Go)MinHyuk 선수네요.
어, 일단 뭐 EH 클랜의 웨스트 마초 분은 처음 보시는 분이네요.
예, 초창기 클베 때 잠깐 뭐 얼굴 좀 비추시고는 그 다음에 뭐 안 보이시더라고요.
아, 그래도 출전한 적이 있으신 분이시네요.
예.
어, 아니, 그래도 클랜 마크가 없으시길래
음, 뭐 잘려, 잘렸거나 뭐, 예, 아이디가 삭제됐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급작스럽게.
그게 뭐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되니까는.
아, 벌써 그 클랜 배틀이 그렇게 유래가 깊은 리그가 네요.
아, 그때는 이제 그냥 친선 클랜전만 할 때.
아, 이전에 말씀하신 거죠.
예, 친선 클랜전만 가끔씩 할 때였고.
음.
아크메이지 눌렀고요. 여기 블레이드 마스터 있죠? 블레이드 마스터.
그리고 일단 뭐 에코아일 오휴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점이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그가 굉장히 유리하죠, 사실.
음. 네, 그렇죠. 오커도 선호하는 맵이기도 하고.
그렇죠.
아, 어제 또 뭐 여담이 좀 웃겼던 것 중에 하나는 또 피씨방에 이제 어제는 그거 동네 리그라고 이제 조촐한 그 리그 제라드님이 후원해주시는 거 방송한다고 왔는데 그 많은 자리 중에 내 옆에 웬 진짜 덕질 냄새가 풀풀 나는 애가 앉더니 아프리카 브이제이세요? 줄차대도 될까요? 이러길래 단호하게 아니요, 안 하셔도 되는데요 이런. 내 옆에 앉아가지고 계속 보고 있는 거야. 하면서 그 롤 하면서 롤 하면서 보, 보고 보고 또, 또 지코 방송인가? 보더라고. 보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 어제 거의 한 열두 시 가까이 대가 끝났는데 끝날 때까지 안 가고 계속 옆에서 보면서 했는데 아, 불편해가지고 진짜.
아, 그래도 뭐 형님한테 많은 관심을 줬던 사람이네요.
<laughs> 아, 조금 좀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
어린 친구였어요?
그렇게 어리지도 않았어. 한 이십 대 초중반은 돼 보이는 것 같은데 얘가 조금 모자래 보이더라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게임하는데도 막 이상한 소리 막 내면서 게임하고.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어쨌든 어제는 참 많이 불편했습니다. 불편해가지고 <coughs> 아무래도 이게 게임 복귀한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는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럼버밀까지 올리고 있고.
자, 그래도 뭐 지금 휴먼의 사냥 동선이 나쁘지가 않네요, 지금.
일단 뭐 코스는 뭐 다 알고 있는 것 같죠. 에코 같은 경우에 뭐 거의 뭐 국민 맵이다 보니까.
그렇죠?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가 이 렙 먼저 찍겠어요. 이 렙 먼저 찍어갖고 아크메이지는 아직. 근데 휴먼이 특이하게 militia 사냥을 안 해. 그러고 보니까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
그렇죠.
블레이드 마스터를 동, 동선을 블레이드 마스터 이거 견제를 두려워해서 안 하는 건지 특이하게 어, militia 사냥을 안 합니다. 특이하게. 어, 벌써 이 렙을 찍고도 남았을 타이밍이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일 렙이죠.
자, 그런트 엠신을 하려고 했는데,
아크메이지가 생각처럼 쉽지가 않죠.
그렇죠.
쉽지가 않고 지금 아직도 예 말씀하세요.
사실 이제 그 militia를 대동해서 이제 유닛이 보일 때 이제 엠신을 노릴 때는 이제 즉각 즉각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약간 그러지 못한 약간 좀 아쉬웠네요.
이제 militia 사냥을 또, 또 여기다가 또 하고 있어요. 특이하게 또 이제 걸렸죠. 걸려가지고 이거 스틸 나올 것 같고 경험치 스틸 예 노렸고요. 아직도 일 렙이고 아 이거 고통받는데 휴먼 같은 경우는 옛날에 어, 뭐 어떤 모 유저가 그런 소리를 했는데 그 militia 사냥하다가 견제당해가지고 일단 뭐 일꾼 테러를 당하면은 힘이 쭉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휴먼 유저 같은 경우는. 그런데 근데 선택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거 알면서 왜 그렇게 militia, militia 사냥을 그렇게 무리하게 하느냐 물어보니까는 휴먼이라면 처음에 이제 militia 사냥밖에 답이 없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어떤 맵에서 말씀? 그냥 여러 맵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틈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에, 틈에? 그때 뭐 초창기니까는 틈에 같은 경우 <coughs> 아, 뭐
음, 워낙 삼 레벨의 중요성을 워낙 인지하고 있는 휴먼 유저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일단 예, 비스마스터 세컨을 선택을 했네요. 조촐하게. 보통 이 타이밍에 러시 들어갈 때는 적어도 아크메이지가 이 렙 아니면 삼 렙 때 이렇게 burrow 테러를 들어가는데 아직 일 렙이라는 게 예, 눈물이 날 것 같네요.
그렇죠. 자, 그래 비스, 비스티어리는 그래도 일단 캔슬은 하겠네요.
예.
자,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의 윈도칼 mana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시, 예. 시원 나와요, 이제. 시원 나오면은. 아, 비스마스터 위험한데? 예. 깔짝거리다가. 아, 헥스 걸렸고요.
자, 비스트마스터는 죽죠.
예. 어, 저거, 아크메이지 뭐 하죠, 지금 아크메이지 멀뚱하게.
자, 여기.
이거, 예.
자, 섀도우 헌터는 계속 움직여야죠, 그죠?
아크미지 잡히면서 삼 렙 찍고, 어, 이거 신경을 거의 못 써주고 있는 것 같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투생템에서 이제 magical 유닛이 나오기는 나오는데, 영웅랩이 워낙 아직까지 일 렙에 묻혀있다 보니까는,
그렇죠. 네, 사실 지금 휴먼의 지금 lumber mill이 올라가 있는 거 보면은 이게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militia를 동반한 사냥을 통해서 경험치를 많이 얻고 삼 레벨을 빨리 가져갔어야 되는데 러-, 이렇게 되면 lumber mill이 올라간 필요가 없죠, 사실.
예.
나무 수급이 부족해지는 거는 아크메이지의 삼 레벨을 위한 militia 동반인데 결국에는 뭐 militia를 동반해서 삼 레벨 얻은 것도 없고 그냥 자원 손해가 굉장히 막 심하죠, 자원 손해도.
그리고, 예, 또 스틸 하려고 노리고 있고, 아, 그냥 아크메이지 때리네요. 그냥 대놓고.
그쵸.
예. 포탈 빼겠다. 윈도크 많아도 두 번 정도 더 쓸 수 있어요. 그렇죠? 한 번 더.
아, 꼭 굳이 안, 안 때려도 돼요, 사실. 굳이 안 때리고 상대편에 이제 계속 이제 타이트함을 유지시키는 정도로 방금 윈더크를 계속 활용하는 것 같아요.
아, 타이트.
자, 그러면서 민혁 선수는 상점까지 사냥하면서 자, 자, 삼 레벨 찍기 위한 박차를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사냥터 뭐 다 쓸고 있네요, 그냥. 뭐 블레이드 마스터는, 예, 동선 파악 계속 잘해주고 있고,
그렇죠.
인구수는 휴먼이 사십일이고 오크가 사십사네요. 어, 특이한 게 오크가 아직 신발을 안 쓴, 들고 있네요. 안 신고 있네요. 특이하게.
어, 꼭 굳이 이제 영웅킬이 아니라면 꼭 그렇게 스피드 부츠가 꼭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사실.
그렇군요.
예, 그렇죠.
셰언 또 데일포도 가지고 있고, 예, 힐링 스크롤까지
아, 워낙 이게 지금 상황이 오크가 얼마나 할만한지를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이제 보통 이제 휴먼의 빡센 타워 러쉬를 막기 위한 이제 오크의 체제가 지금과는 전혀 다르죠. 완전히 이제 편안하게 지금 게임을 하고 있을, 네, grunt와 이제 레이더도 늦게 나오고, 뭐 트롤이라든지 타워 러쉬를 막기 위한 유닛은 전혀 지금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오크가 지금 얼마나 할만한지를 지금 여저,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스무스하게.
자, 뭐 militia가 나오긴 했지만, 자, 섀도우헌터의 삼 레벨이 찍혀있는 지금 militia는 사실 경험치 덩어리 뿐이죠.
어, 이제 militia까지. 예, 예. 음, 아, 링크 또 걸렸고요.
그쵸?
힐링 스크롤, 마지막 힐링 스크롤 들어갔고요. 근데, 아, 아, 힐링 웨이브가 들어갔죠. 힐링 웨이브 들어갔고, 힐링 스크롤 한 장 가지고 있어요, 또.
그쵸.
가지고 있고.
자, 그리고 또 레이더와의 한기가 또 도착했기 때문에, 자, 소서리스는 타겟팅에 노출됐고요, 지금.
아, magical 다 잘라주고 healing squad 빨고, 아, magical까지 다 정리, 라인이 다 정리가 되네요. 사 렙까지 찍었고요.
Human 병력 전멸합니다.
<coughs> 그런 탄기만이라도, 예, 잡았고요. 지지 나왔네요. 지지. 아카미 죽으면서.
자, 지지.
아, 거의 뭐, 예. 마초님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거의 뭐 일방적으로 게임이.